최근에 굉장히 재밌고 이거다 싶은 제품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바로 전동키트입니다. 이전에 제 채널에서 파워휠과 피카부스트 투 사용 영상을 업로드한 적이 있었고 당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주셨습니다. 참고로 파워휠 제품은 이제 삼십삼 점 구 파이 시포스트에도 호환이 가능합니다. 링크 걸어드릴 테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파워휠과 피카부스트도 만족도가 좋았던 제품이었지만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역대급입니다. 그만큼 뭔가 이 퍼센트 부족했던 전동키트를 백 퍼센트 채워준 제품인데 일반 전기자전거에서 흔히 사용하는 휠모터 구동 방식 전동키트입니다. 먼저 이 제품을 설명하기 전에 제가 전동키트에 관심을 갖는 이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전 영상에서 전동키트를 구매할 바에는 전기자전거를 사는 게 낫지 않냐는 질문을 많이 주셨습니다. 제가 만약 전기자전거에 만족했다면 굳이 전동키트를 직구하면서까지 사용할 일은 없었겠죠. 참고로 저는 전기자전거도 현재 보유하고 있고 많이들 타시는 대중적인 전기자전거들도 여러 대 타본 경험이 있습니다. 그만큼 전기자전거도 미니벨로만큼이나 좋아하는데 언제부터인가 요즘 출시되는 전기자전거를 보면 자전거라는 느낌보다는 점점 전기 오토바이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페달링 없이도 탈 수 있는 모터 출력이 강한 제품들을 많이 선호하시는데 저는 사실 이 부분 때문에 전동 키트를 훨씬 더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전거 본연의 부품들은 원가 절감이 이루어지면서 품질이 좋지 않고 대신 대용량 배터리와 출력 좋은 모터가 중심이 되다 보니 자전거를 타고 있다는 느낌은 전혀 들지 않습니다. 무게도 무거운 편이고 대용량 배터리에 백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하다고는 하지만 페달링을 거의 하지 않는 상태에서 전기자전거를 타다 보면 실제로는 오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못합니다. 배터리 효율은 정말 안 좋습니다. 전기자전거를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솔직히 페달링 하기가 싫어집니다. 전체적인 무게도 무겁고 저항도 있어서 이게 현실적으로 페달링을 하라고 만든 자전거가 맞나 싶은 생각이 들 때도 있고, 기어는 대부분 칠 단에서 팔 단인데 실제로는 큰 의미가 없다 보니 대부분은 저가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하지만 전동 키트를 사용하게 된다면 내 입맛대로 튜닝한 내 자전거를 전기자전거로 변환시켜주기 때문에 제대로 된 효율만 나와준다면 정말 큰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이 프론트 휠만 교체해주면 간단하게 전기자전거가 되는 엘브이비유사의 전동키트입니다. 아마 이런 제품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 제가 직접 사용해본 결과 배터리 효율, 소음, 무게, 디자인, uphill 성능, 그리고 완벽한 폴딩까지 가능했습니다. 리어 휠이 아닌 프론트 휠이라서 교체도 굉장히 쉽습니다. 림 브레이크 및 디스크 브레이크까지 모두 호환이 가능하고 저는 이십 인치 프론트 휠을 선택했지만 휠 사이즈별 리어, 프론트 선택 모두 가능해서 웬만한 자전거는 다 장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배터리는 물통용 배터리라서 물통 거치대 자리에 설치를 한 다음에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선 정리를 해주시면 전기 자전거라는 느낌은 거의 없고 일반 자전거처럼 깔끔한 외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프론트 휠 구동 방식이라 뭔가 이질감이 있지 않을까 걱정을 했지만 부드러운 주행이 가능했고 전원을 켜지 않아도 휠에서 느껴지는 저항감은 거의 없습니다. 일반적인 주행도 충분히 가능했고 설치 후 전체적인 무게도 정말 가벼운 편입니다. 모터 출력은 이백오십 와트, 배터리는 삼십육 볼트 육 암페어 용량입니다. 단순히 이 수치만 보면 전기 자전거로서의 성능은 굉장히 낮은 편에 속하지만 실주행 시 느껴지는 성능은 차고 넘칩니다. 영상을 보시면 칠에서 십 퍼센트 정도 되는 uphill도 페달링 없이 스로틀로 주행을 해봤는데 쭉쭉 잘 치고 올라갔습니다. 스로틀 레버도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지만 저는 블루투스 리모컨을 사용하는데 정말 편하고 좋았습니다. 참고로 블루투스 리모컨은 추가로 구매해야 되는 상품입니다. 속도, 거리, 시간, 단계별 PAS 모드 조절 등이 가능하고 블루투스 리모컨이 없다면 앱을 연동해서 스마트폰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무엇보다도 단계별 PAS 모드 방식이 일에서 오 단계까지 조절이 가능한 일반 전기자전거와는 달리 영에서 구십구까지 오 단위로 미세하게 조절이 가능해서 이질감 없는 부드러운 주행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최초 작동 방법은 앱을 다운로드한 후 배터리 전원을 켜고 장치 추가로 연동하게 되면 스마트폰으로 모든 설정이 가능해집니다. 저는 수동에서 단계별 PAS 모드 방식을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날은 배터리 하나로 총 몇 킬로까지 주행이 가능한지 실주행 테스트 라이딩을 해보려고 나왔습니다. 속도는 이십오 킬로미터 제한, 스로틀은 거의 사용하지 않았고 PAS 모드는 딱 중간인 오십으로 설정한 후 라이딩을 했습니다. 오십으로만 설정해도 충분히 전기의 힘이 느껴질 정도입니다. 프론트 휠에서 들리는 모터 소음은 조용한 편이었고 총 오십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를 예상하고 나왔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배터리 소모가 덜해서 예상보다 훨씬 더 많은 거리를 라이딩할 수 있었습니다. 이날은 낮 최고 기온이 삼십육 도 이상이었는데 페달링이 힘들다기보다는 날씨가 너무 뜨거워서 자전거 위에 올라탄 것만으로도 엄청나게 힘들었던 하루였습니다. 아마 전동 키트가 없었다면 생각만 해도 정말 끔찍한 하루가 됐을지도 모릅니다. 저는 이날을 교훈으로 너무 뜨거운 날씨에는 라이딩을 하지 않기로 다짐했습니다.
사십팔 킬로미터 정도 라이딩 했습니다.
와, 오늘 진짜 제가 예상 못했던 게 오십 킬로미터 정도 라이딩 할 걸로 예상을 하고 이렇게 나왔는데 생각보다 배터리가 안 닳아서 한 칠십 킬로미터 정도 라이딩을 지금 할 것 같습니다. 아직도 한 이십 킬로미터 이상 남았는데 현재 물도 없고 날씨가 너무 더워서 지금 잠깐 쉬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게 되면 사십팔 점 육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배터리는 사십육 퍼센트 남았습니다.
그리고 간혹 전기자전거를 타다 보면 배터리가 백 퍼센트에서 오랫동안 멈춰 있다가 갑자기 팍팍 소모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배터리 잔량만 믿고 있다가 방전돼서 힘겹게 페달링으로 복귀했던 경험도 몇 번 있었는데, 이 전동키트 제품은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리별 배터리 소모량이 꽤 일정하게 유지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실주행 시에도 큰 도움이 되는 요소였고, 혹시라도 중간에 배터리가 방전되더라도 충분한 기어비와 저항감 없는 페달링이 가능한 수준이라 일반적인 전기자전거와 비교해도 확실한 차별점이 있습니다. 예상했던 오십 킬로미터의 거리를 훨씬 넘어서 칠십 킬로미터까지 라이딩을 했고, 최종적으로 칠십육 킬로미터까지 주행하고 배터리는 정확히 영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실주행 테스트 결과만 놓고 본다면 이 작은 배터리 하나로 엄청난 효율이 나왔는데, 바로 이 부분이 제가 생각하는 진짜 전기자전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땡기면 팍팍 튀어나가는 무거운 전기자전거가 아니라 적당한 페달링과 적당한 모터의 힘, 그 밸런스가 너무 좋았습니다. 추가 배터리만 들고 다닌다면 백 킬로미터 이상도 충분히 가능한 수준이고, 미니벨로에 장착했을 때 완벽한 폴딩이 가능한 점도 장점입니다. 브롬톤 전용 키트도 있어서 십육 인치 trifold에도 장착이 가능합니다. 그만큼 여러 장르의 자전거와도 호환이 가능하도록 판매 중인 것 같고, 직구 제품이다 보니 여러 리스크를 감안하고 구매해야 한다는 점이 가장 큰 단점입니다. 제가 선발대로 사용해본 결과 최근에 너무 재밌게 라이딩을 하고 있고 조용히 혼자만 알고 즐겨도 되는 제품이지만 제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분들한테도 같이 공유드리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특히나 미니벨로와의 궁합은 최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휠 자체만 본다면 품질은 꽤 뛰어난 편이었지만 배터리 잔량이 표시되는 디스플레이 부분에 여러 스크래치가 있어서 새 제품인데도 기분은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성능 자체에는 큰 문제가 없어서 한 달 이상 꾸준히 지금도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상되는 몇 가지 질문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 도로 주행 가능 여부, 사고시 책임, 케이씨 인증 등 법적 관련된 질문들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이 제품은 해외 직구 제품입니다. 공식 수입 제품이 아니라서 모든 리스크는 구매자 본인이 감안하고 사용해야 한다는 점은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장착이 가능한 휠 사이즈는 십육 인치부터 이십구 인치까지 프론트 휠 규격은 사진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림 브레이크 및 디스크 브레이크 겸용이고 리어 휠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백삼십오 밀리미터라면 장착이 가능할 텐데 제가 직접 사용해 본 건 아니라서 이 부분은 판매자분께 한번 문의해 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한국까지 배송은 가능하고 관부가세는 당연히 나옵니다. 개인적으로는 프론트 휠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교체가 굉장히 간편하고 타이어 펑크가 나더라도 리어 휠보다 훨씬 유리한 부분이 많습니다. 앞쪽으로 무게가 증가되다 보니 뒤쪽으로 무게가 쏠리는 것보다는 오히려 더 안정적인 느낌을 받았습니다. 제가 타고 있는 디에고 독도 모델의 전체적인 세팅을 보게 되면 리어 휠은 슈발베원 고압용 타이어에 노바텍 조니 wheelset이고 프론트 휠이 교체되면서 리어 휠보다 타이어 폭이 더 커졌는데 의외로 주행감이 정말 좋았습니다. 이날 총 팔십 킬로미터 이상 라이딩을 했는데 핸들바에 전해지는 충격은 확실히 줄어들었고 쭉쭉 치고 나가는 느낌은 그대로였습니다. 다만 전체적인 무게 증가로 인한 피로감은 어쩔 수 없지만 전기의 힘 없이도 충분히 라이딩이 가능한 수준이라는 점에서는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파워휠 피카부스트 투에 이어 엘브이비유사의 전동 키트까지 실주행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가장 만족도가 좋았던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저는 세 가지 제품 다 지금도 꾸준히 잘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후에 생기는 문제나 여러 꿀팁들이 생긴다면 추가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워휠 제품은 현재 삼십삼 점 구 파이 시포스트까지 지원이 가능하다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